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항암제 치료 중 몸이 부어요입니다. 네, 항암제 치료를 받다 보면요, 몸이 붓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암제로 인해 말초 혈관들의 손상이 와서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처음에는 팔다리만 조금 붓다가 심해지면 몸이 점점 부어오릅니다. 두 번째는 항암제로 인한 심장 독성 때문에 심장이 제대로 기능을 못해서 생기는 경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약물이 아드리아마이신, 5FU, 허셉틴 등이 있습니다. 이들 항암제를 사용하는 경우 자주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항암제로 인한 신장, 콩팥 손상이 생겨서 오는 부종입니다. 이 경우는 소변량이 확 줄거나 소변을 보기가 힘들어서 생깁니다. 주로 시스플라틴이나 옥살리플라틴 등 신장 독성이 있는 약물들인데요. 신장 손상이 심한 경우는 WJ 카테터를 넣기도 합니다. 가능한 빨리 원인을 찾고 그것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심한 경우는 물론 항암제를 줄이거나 중단해야 합니다. 그 단계가 아니라면 그 상황에 맞게 적절한 조치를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말초혈관의 손상으로 생긴 부종은 글루타치온 주사와 고압산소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글루타치온 주사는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켜주고 고압산소 치료는 말초혈관에 부족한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그리고 영양제로는 퀘르세틴이나 오큐드 영양제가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심장 독성에 의한 부종의 경우는 코엔자임 Q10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코엔자임 Q10, 일명 코큐텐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심장을 뛰게 하는 영양제로서 손상된 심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급적이면 2년 동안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신장 손상에 의한 부종의 경우로서 글루타치온 주사가 도움이 됩니다. 시스플라틴이나 옥살리플라틴에 의한 신장 독성을 예방하는 데 가장 좋은 영양소입니다. 다만 글루타치온은 경구제는 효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오로지 주사제만 효과가 있습니다. 각각의 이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40대 여자 환자인데요. 팔이 부어서 며칠 전에 내원했습니다. 그 환자분에게 글루타치온 주사를 주었더니 3번 정도 맞고 나서 부기가 싹 빠졌다고 합니다. 환자분은 신기해서 저한테 얘기해 주셨습니다. 본인 생각에는 절대 빠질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너무 빨리 빠져서 신기한 것입니다. 이분의 경우는 말 그대로 말초혈관의 손상으로 생긴 부종이었습니다.
두 번째, 주로 이제 그 아드리아마이신 5FU, 허셉틴 같은 유방암 환자한테 쓰는 항암제들인데, 저희 병원에 오시는 유방암 환자들은 제 얘기를 듣고 나서 코엔자임 Q10, 코큐텐을 기본으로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심장 독성이 거의 잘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의 경우 시스플라틴 사용 후에 이제 그 생기는 경우인데, 일반적으로 시스플라틴이나 옥살리플라틴을 사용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리 저림만 주로 관심을 갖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장 손상이 되는 것을 놓쳐서 나중에 WJ 카테타를 삽입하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리 저림도 걱정이지만 실제 신장 손상도 관심을 가지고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다행인 것은 다리 저림이나 신장 손상 모두 치료는 글루타치온 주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루타치온 주사만 잘 맞아도 항암제 부작용이 많이 감소됩니다. 네, 암과의 싸움은 정말 장기간의 싸움이고 항암제를 사용하다 보면 다양한 부작용에 직면하게 됩니다. 미리미리 그 부작용에 대해서 숙지를 하고 그것에 대한 대비를 한다면 긴 암과의 싸움에서 결코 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대비 없이 항암제 치료를 받다 보면 치료가 잘 되었어도 나중에 그 부작용으로 인해 몸이 많이 망가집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신장 손상, 심장 손상 등입니다. 이들 부작용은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듯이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초반부터 더 적극적으로 보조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